지난 이일 도봉구청 선인봉홀에서 이천이십이 년 구단위 계획형 시민참여예산 의제 선정을 위한 협치도봉 오십 플러스 원탁회의가 개최됐습니다. 이번 오십 플러스 원탁회의는 구민 제안 및 시민참여예산 공모 등으로 발굴한 의제 천팔백칠십여 건에서 총 일곱 차에 걸친 사전 검토 과정을 거쳐 추출한 여덟 개 의제 중 이천이십이 년 민관협치로 추진되기를 희망하는 세 개 의제를 심사위원이 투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구는 총 여덟 개 의제 중 투표를 통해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고 구체화하며 실천 방안들을 논의했습니다. 선정된 의제는 오는 유월 말까지 숙의 과정을 거쳐 실행 계획으로 구체화되고 칠월 초 협치 도봉구회의 승인을 받아 이천이십이 년 지역사회 혁신 계획으로 확정될 전망입니다.